이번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밥 대신 이걸 먹으면 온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 식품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 입맛 없는 노년층이 아침밥 대신 공복에 이걸 드시면 온몸이 팔팔해질 뿐만 아니라 몸속 염증까지 제거하는 놀라운 효능을 발휘하는 식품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달걀입니다. 그러나 달걀은 섭취 방법에 따라 그 효능이 확 다르게 나타나는 것까지 알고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공복밥 대신 삶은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삶은 달걀을 이것으로 싸서 함께 섭취해야 하는 식품이 있습니다. 그 식품이 무엇인지, 이걸로 싸서 먹으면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몽땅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꼭 보시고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어 기운 없는 노년기를 활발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을 어떻게 보충하고 계신가요? 건강하고 팔팔한 노년기를 살고 싶다면 단백질 섭취부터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백질을 섭취해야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근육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 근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친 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 근육을 만들 때 단백질이 꼭 필요한데, 달걀 이야기하기 전에 노년층들이 꼭 알아야 하는 단백질 섭취가 왜 중요한지부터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몸속 근육은 근골격계 질환과 대사 질환을 예방하고 면역력의 핵심 요소가 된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나이가 들면 어떤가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근육이 줄어들면서 근감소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관절을 지지하고 보호 버팀목이 사라지면서 관절마다 통증이 생길 뿐만 아니라 근육이 줄어들고 그 자리에는 지방이 들어차게 됩니다. 문제는 기름 덩어리는 혈관, 내장간 이런 곳에 쌓이면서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을 발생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이 있는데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면역력은 근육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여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근육이 짱짱해야 됩니다. 그러나 노년에는 치아도 부실하고 소화 기능도 약해지고 식욕도 없고 번거롭고 해서 식품으로 단백질을 챙겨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달걀은 완벽한 백 점짜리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가격도 다른 단백질 식품에 비해 저렴한 편입니다. 그런데 달걀하면 달걀의 흰자의 단백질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달걀은 우리가 몰랐던 여러 가지 영양소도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달걀의 필수 아미노산과 다양한 영양소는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켜서 근력을 증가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달걀에는 염증에 대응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제거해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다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달걀에 함유된 비타민, 비타민 디, 엽산 이런 성분들이 모든 질병이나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는 작용으로 각종 질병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조그만 달걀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국가표준식품 성분표에 따르면 달걀 백 그램에 함유된 단백질은 십삼 점 사구 그램으로 돼지고기 볶음 백 그램에 함유된 십일 점 오 그램보다 더 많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달걀에는 사람의 몸에서 합성할 수 없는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단백질의 핵심인 필수 아미노산이 육천오백십삼 밀리그램이나 들어있다는 것인데요. 참고로 달걀 한 개는 육십오 그램 정도 된다고 하니 달걀 한 개 반 정도를 섭취하면 단백질을 십삼에서 십사 그램 정도로 섭취하게 되는 양입니다. 성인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개인 체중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칠삼 그램을 섭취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만약 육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라면 하루 사십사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루 달걀 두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절반을 섭취하게 되는 양입니다. 그러면 달걀은 어떻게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 달걀은 여러 가지로 활용해 드셔도 좋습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섭취 방법이 따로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침 공복에 삶은 달걀을 두 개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섭취하는 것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때도 삶은 달걀만 먹어도 좋지만 특히 조미김을 함께 먹는 게 더 좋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삶은 달걀을 먹을 때 싱거워서 소금으로 간을 해드시기도 하는데 이때 소금 대신 간이 되어 있는 조미김을 함께 먹으면 간이 될 뿐만 아니라 김에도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김에는 프롤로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항염, 항알러지, 항바이러스 이런 작용까지 합니다. 그래서 달걀과 김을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 제거와 단백질 보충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마른 김은 달걀에는 없는 비타민씨도 풍부해 항산화 효능과 몸의 노화를 늦춰주고 면역력을 올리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김에 함유된 비타민 비원은 피로감을 해소하고 체력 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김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달걀이랑 김을 함께 먹어야 될 이유는 또 있습니다. 김에 함유된 비타민 유 성분이 항궤양성 물질인데 이게 양배추보다도 더 많이 들어있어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이 달걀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작용으로 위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난 아침 공복에 삶은 달걀과 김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런 분들은 찐감자를 달걀과 함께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달걀과 감자를 함께 먹는 것도 부족한 단백질 보충과 염증 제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사람들은 감자는 탄수화물뿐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감자는 달걀에는 없는 비타민 단백질까지 들어있고 또한 감자에 함유된 아르기닌 성분이 위 점막을 보호하는 작용으로 특히 노년층이 아침 공복에 달걀과 감자를 함께 드시면 속도 편안하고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리 달걀을 삶아서 준비해놓고 감자도 쪄서 준비했다가 따뜻한 물과 조미김과 함께 드시면 최고의 아침 식사가 됩니다. 이렇게 아침 공복에 찐 달걀과 찐 감자, 조미김을 함께 드시면 몸속 염증을 제거하는 동시에 근육을 만들어서 노년을 팔팔하게 해줄 영양식이 됩니다. 오늘은 늘 기운이 없어서 골골하는 노년층이 아침 공복에 꾸준히 먹으면 근육은 짱짱해지고 몸속 염증 제거에 큰 도움이 되는 달걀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노년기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아침 공복에 삶은 달걀과 찐감자나 조미김을 꼭 함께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